도대체 동양인이 이걸 해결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당장 내쫓으세요.
미국 명문 고등학교 강당에서 터져 나온 이 충격적인 발언은 한순간 수백 명의 시선을 한 곳으로 집중시켰습니다. 그 시선의 끝에는 작고 여린 한국 소녀가 서 있었죠. 전 세계 천재들이 모인 국제 컨퍼런스에서 미국 최대 난제 해결이라는 불가능한 미션이 주어졌을 때 아무도 그 작은 소녀에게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비웃음의 대상이었죠. 하지만 몇 시간 후 그 강당에서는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십 년 교육계 권위자가 한 학생 앞에서 무릎을 꿇는 전대미문의 사건이 말입니다. 과연 그 작은 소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편견과 무시 속에서 어떻게 기적 같은 역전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모든 상식을 뒤엎는 놀라운 반전의 연속입니다. 그 전에 잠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 무엇을 하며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 일. 미국 동부의 한 명문 고등학교 대강당에는 이른 아침부터 묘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모인 영재들이 참가하는 특별한 국제 컨퍼런스가 열리는 날이었죠. 거대한 강당 안에는 수백 명의 학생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각자의 나라를 대표하는 깃발들이 천장에 걸려 있어 마치 유엔 총회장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그 수많은 학생들 사이에서 유독 작고 여린 모습의 한국 소녀가 눈에 띄었습니다. 연아라는 이름의 이 소녀는 뒷줄 구석진 자리에 혼자 앉아 있었는데 주변의 거대한 서양 학생들 사이에서 마치 작은 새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노트북 가방을 꼭 안고 있었고 가끔씩 주변을 둘러보며 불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강당 안의 풍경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독일에서 온 금발의 학생들이 정교한 차트를 들고 토론하고 있었고 인도에서 온 학생들은 복잡한 수학 공식들을 칠판에 써가며 열띤 논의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학생들은 우아한 몸짓으로 자신들의 철학적 접근법을 설명하고 있었고 일본 학생들은 조용히 하지만 집중된 모습으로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미국 학생들은 당연히 가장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국에서 열리는 행사라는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었고 특히 로버트라는 학생은 주변 친구들과 큰 소리로 대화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키가 크고 잘생긴 외모에 명문대학 진학이 확정된 전형적인 미국 엘리트 학생의 모습이었죠. 연아는 이 모든 광경을 조용히 지켜보며 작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사실 그녀도 한국에서는 나름 유명한 영재였지만 이곳에서는 그저 동양에서 온 작은 소녀 정도로만 보였습니다.
몇몇 학생들이 그녀를 힐끔힐끔 보며 속삭이는 모습이 보였는데 그들의 표정에서는 의아함과 약간의 무시하는 기색이 엿보였습니다. 연하는 떨리는 손으로 노트북을 켰습니다. 화면에는 그녀가 지난 몇 년간 개발해온 복잡한 알고리즘들이 저장되어 있었지만 아직 그 누구도 그것의 진정한 가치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수학에 남다른 재능을 보였고 특히 컴퓨터 알고리즘 분야에서는 놀라운 능력을 발휘했지만 겸손한 성격 탓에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지 않았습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다양한 언어들의 소음 속에서 연하는 점점 더 작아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스페인어가 뒤섞여 들려오는 가운데 그녀는 자신이 정말 이 자리에 어울리는 사람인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출발할 때의 당당함은 온데간데 없고 지금은 그저 빨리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시퀀스 이 불가능한 미션의 시작. 오전 아홉 시 정각, 강당에 웅장한 종소리가 울려 퍼지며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무대 위로 위엄 있는 모습의 교장이 등장했는데 그는 이 학교의 오십 년 역사를 대표하는 인물답게 카리스마 넘치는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그의 등장과 함께 강당 안에 수백 명의 학생들이 일제히 조용해졌습니다. 교장은 천천히 단상에 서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강당 구석구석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시할 문제는 단순한 학술적 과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미국이 직면한 가장 심각한 현실 문제입니다. 바로 경제적 불평등과 사회적 갈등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의 말이 끝나자 강당 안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학생들의 표정이 순식간에 진지해졌고 몇몇은 이미 메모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교장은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현재 미국은 상위 일 퍼센트가 전체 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산층은 사라져가고 있고 사회적 이동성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사회적 갈등은 날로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 연하의 눈빛이 순간적으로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위축되어 있던 그녀였지만 교장의 말을 들으며 점점 자세가 곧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서는 이미 복잡한 계산들이 돌아가고 있었고 지금까지 공부해온 경제학 이론들과 통계학적 지식들이 하나씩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연하는 단순한 수학 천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았고 특히 불평등 문제에 대해 깊이 고민해왔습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한 문제들을 접하며 나름의 해결책을 모색해왔던 그녀에게 이 문제는 새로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녀가 그동안 준비해온 모든 것들을 시험해볼 수 있는 완벽한 기회였습니다. 교장은 문제의 복잡성을 더욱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단순히 이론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적용 가능한 실용적 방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그것도 오늘 오후 다섯 시까지 말입니다. 이 말에 강당 안의 학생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어났습니다.
여덟 시간이라는 시간은 이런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해 보였습니다. 그때 몇몇 학생들이 연하를 바라보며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저 작은 한국 애가 뭘 할 수 있을까? 아시아 애들은 수학은 잘하지만 창의적 사고는 부족하잖아. 저런 복잡한 사회 문제를 이해나 할까? 이런 말들이 연하의 귀에 들려왔지만 그녀는 더 이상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편견들이 그녀의 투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로버트는 친구들과 함께 연하를 힐끔거리며 비웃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 애가 미국 문제를 이해할 리가 없지. 자기 나라 문제나 걱정하면 되는데. 그의 말에 주변 친구들이 낄낄거리며 웃었고 이런 모습이 연하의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연하는 이제 두려움보다는 오히려 흥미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노트북 화면에는 이미 여러 개의 프로그램 창들이 열려 있었고 각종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여 미국의 경제 지표들을 실시간으로 불러오고 있었습니다. 그녀만의 독특한 접근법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컨스 삼 실패의 행진과 조롱. 오후 한 시부터 각국 학생들의 발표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나선 독일 학생은 정교한 사회보장제도 개혁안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발표는 논리적이고 체계적이었지만 실현 가능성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명확한 답변을 하지 못했습니다. 교장은 고개를 가로저으며 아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두 번째로 나선 프랑스 학생은 철학적 접근을 통한 사회의식 개혁을 주장했습니다. 그의 발표는 아름다웠지만 너무 추상적이었고 구체적인 실행 방안이 부족했습니다. 세 번째 인도 학생은 복잡한 수학 모델을 제시했지만 그 모델이 현실의 복잡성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일본 학생들은 기술적 해결책을 제시했지만 사회적 갈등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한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영국 학생은 역사적 사례를 들어 단계적 개혁을 주장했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문제점이 지적되었습니다. 하나씩 발표가 끝날 때마다 교장의 표정은 점점 더 실망스러워졌습니다. 이 마침내 로버트의 차례가 왔습니다. 그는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무대에 올라가 화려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미국인으로서 우리 문제를 가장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강력한 리더십과 전통적 가치의 회복입니다. 그의 발표는 감정적으로 호소력이 있었지만 구체적인 해결 방안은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교장이 질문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을 통해 경제적 불평등을 해결할 것인가요? 로버트는 잠시 당황했지만 곧 큰 소리로 답했습니다. 우리는 미국의 전통적 가치를 바탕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우리 문제에 대해 뭘 알겠습니까? 그의 마지막 말에 강당 안의 분위기가 어색해졌습니다. 특히 그가 연하 쪽을 바라보며 말하는 것이 노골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로버트는 무대에서 내려오면서 연하를 직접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특히 저기 앉아있는 작은 한국 애가 우리 미국의 복잡한 사회 문제를 이해할 수 있을까요? 수학 문제나 잘 풀면 되는 것 아닌가요? 로버트의 말에 몇몇 미국 학생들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연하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 주변의 다른 외국 학생들도 어색한 표정을 지었지만 아무도 그녀를 적극적으로 도와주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몇몇은 아시아 학생들은 창의성이 부족하다는 식의 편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교장은 로버트의 무례함에 눈살을 찌푸렸지만 공개적으로 지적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발표자는 자신의 해결책에 대해서만 설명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참가자들에 대한 평가는 심사위원들의 몫입니다. 하지만 이미 분위기는 악화되었습니다. 연하는 점점 더 작아지는 기분이었고 주변의 시선들이 모두 자신을 의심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몇몇 학생들은 연하를 보며 수군거렸습니다. 정말 저 애가 뭘 할 수 있을까? 아마 포기하고 집에 가고 싶어 할 거야. 애초에 왜 여기 온 거지? 시간은 흘러가고 있었지만 아직까지 교장을 만족시킬 만한 해결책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후 세 시가 되자 교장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발표들을 보니 모두 한계가 있었습니다. 혹시 다른 참가자 중에서 발표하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강당 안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고 모든 시선이 아직 발표하지 않은 몇몇 학생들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연하에게 집중되었지만 그것은 기대보다는 호기심에 가까웠습니다. 컨스사 천재의 각성. 일 연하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움직임은 처음에는 떨리고 있었지만 점점 더 확고해졌습니다. 노트북을 들고 무대를 향해 걸어가는 그녀의 모습을 보며 강당 안의 학생들은 웅성거렸습니다. 정말 저 애가 발표하려는 건가? 뭘 할 수 있겠어. 하지만 연하는 이제 그런 시선들에 개의치 않았습니다. 무대에 오른 연하는 잠시 강당을 둘러보았습니다. 수백 명의 시선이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긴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상한 평온함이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노트북을 열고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온 연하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처음에는 작았지만 점점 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훌륭한 발표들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발표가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론적 접근에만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이 연하는 노트북 키보드를 타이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손가락은 마치 피아니스트처럼 키보드 위에서 춤을 추었고 무대 뒤의 대형 스크린에는 복잡한 코드들이 실시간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학생들은 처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지 못했지만 점점 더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지난 삼 년간 한국에서 사회적 불평등 문제를 연구해왔습니다. 연하의 목소리가 강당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개발한 것이 바로 실시간 경제 데이터 분석 알고리즘입니다. 이 알고리즘은 기존의 정적인 통계 분석과는 달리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경제 상황을 반영하여 최적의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스크린에는 점점 더 복잡한 그래프들과 차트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경제 지표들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고 각 지역별, 산업별, 연령대별 데이터들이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몇몇 교수들이 앞으로 나와서 스크린을 자세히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연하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경제적 불평등은 단순히 소득 분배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교육 기회의 불평등, 지역별 산업 구조의 차이, 기술 혁신의 혜택, 분배 실패 등 여러 복합적 요인들이 얽혀있는 시스템적 문제입니다. 그녀의 분석은 놀라울 정도로 정확했고 교장의 표정이 점점 더 진지해졌습니다. 참 그때 스크린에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연하의 알고리즘이 실시간으로 분석한 결과 미국 경제 불평등 문제의 핵심 해결책이 하나의 통합된 모델로 제시되었습니다. 그것은 지역별 맞춤형 교육 투자, 인공지능, 기반 일자리 매칭 시스템, 그리고 블록체인을 활용한 투명한 소득 재분배 메커니즘을 결합한 혁신적인 솔루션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 구현 가능한 구체적인 방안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연하는 각 요소별로 필요한 예산, 예상 효과, 구현 일정까지 정확히 계산해서 제시했습니다. 이 시스템을 구현하면 향후 오 년 내에 소득 불평등 지수를 현재의 영 점 사에서 영 점 삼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강당 안에는 완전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고 모든 사람들이 스크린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연하가 제시한 해결책의 수준은 대학원 박사 과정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것이었고 그것도 불과 몇 시간 만에 완성된 것이었습니다. 로버트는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었고 다른 학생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 연하가 발표를 마치자 강당 안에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은 완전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수백 명의 학생들과 교수들이 모두 숨을 죽이고 있었고 누구도 감히 먼저 반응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스크린에는 여전히 연하의 혁신적인 알고리즘 결과가 빛나고 있었고 그 완벽함은 보는 이들을 압도했습니다. 가장 먼저 침묵을 깬 것은 경제학과, 가장 먼저 침묵을 깬 것은 경제학과 교수였습니다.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무대로 걸어와서 스크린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이것은 정말 놀랍습니다. 이런 접근법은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해오면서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경이로움과 함께 약간의 당황이 섞여 있었습니다. 다른 교수들도 하나둘씩 무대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컴퓨터공학과 교수는 연하의 코딩 실력에 감탄했고 사회학과 교수는 그녀의 사회 분석 능력에 놀라워했습니다. 이 소녀가 정말 고등학생이 맞습니까? 어떻게 이런 복합적인 사고가 가능한 것입니까? 교수들의 질문이 쏟아졌지만 연하는 차분하게 하나씩 답변해 나갔습니다. 이 교장의 얼굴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그는 천천히 무대로 걸어와서 연하 앞에 섰습니다. 그의 눈에는 경외감이 가득했고 입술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것은 정말. 그는 말을 잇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십 년 교육계에 몸담으면서도 이런 천재적인 학생을 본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교장은 연하가 제시한 솔루션을 다시 한번 찬찬히 살펴보았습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실시간 경제 분석, 지역별 맞춤형 정책 수립, 블록체인 기반의 투명한 재분배 시스템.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으로 통합되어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각각의 구성 요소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낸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시스템의 실현 가능성은 어느 정도입니까? 교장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연하는 자신 있게 답했습니다. 현재 기술 수준으로 일 년 내에 파일럿 프로그램을 시작할 수 있고 삼 년 내에 전국 단위로 확대 적용이 가능합니다. 필요한 예산은 기존 복지 예산의 십 퍼센트 수준이면 충분합니다. 그때 로버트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에는 당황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것은 말이 안 됩니다. 저런 작은 애가 어떻게 우리보다 나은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주변 친구들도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무도 로버트의 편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연하의 실력을 직접 목격한 이상 편견과 고정관념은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몇몇 학생들이 로버트를 향해 차가운 시선을 보냈습니다. 조용히 해라, 로버트. 너만 바보가 된 거야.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다른 나라에서 온 학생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에는 연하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았던 그들이지만 이제는 진심으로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독일 학생은 연하에게 다가가서 악수를 청했고 프랑스 학생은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인도 학생은 정말 대단합니다. 저희도 배우고 싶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강당 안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연하를 과소평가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그녀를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몇몇 교수들은 연하에게 자신들의 연구실로 와서 함께 연구하자고 제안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교장의 반응이었습니다. 컨스 육 무릎 꿇은 권위. 네, 교장은 천천히 연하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그의 걸음은 무겁고 신중했으며 얼굴에는 깊은 경외감이 어려 있었습니다. 강당 안의 모든 사람들이 그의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었고 긴장감이 극도로 고조되었습니다. 교장이 연하 바로 앞에 섰을 때 아무도 다음에 일어날 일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학교의 최고 권위자이자 오십 년 경력의 교육자인 교장이 천천히 무릎을 꿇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의 움직임은 격식을 차린 존경의 표현이었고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감탄의 몸짓이었습니다. 강당 안에 있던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모두 숨을 죽이고 이 역사적인 순간을 지켜보았습니다. 연하, 양.
교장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교육자로서 살아오면서 수많은 뛰어난 학생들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당신 같은 천재는 처음입니다. 당신이 제시한 해결책은 단순히 뛰어난 수준을 넘어서 혁명적입니다. 이것은 미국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진정한 혁신입니다. 교장의 무릎 꿇기는 단순한 제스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기존의 모든 편견과 고정관념이 무너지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나이, 국적, 성별에 대한 모든 선입견이 진정한 실력 앞에서 무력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연하는 교장의 예상치 못한 행동에 당황했지만 곧 차분함을 되찾았습니다. 그녀는 깊숙이 허리를 숙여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교장 선생님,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그저 주어진 문제를 풀었을 뿐입니다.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고 그것이 제게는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연하의 겸손한 태도는 그녀의 천재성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엄청난 성취를 이뤄놓고도 자만하지 않는 모습, 진정한 실력자만이 가질 수 있는 여유로움이 그녀에게서 느껴졌습니다. 저에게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 자체가 기쁨입니다. 그 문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더욱 의미가 있고요. 교장은 천천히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연하 양, 당신의 겸손함까지도 존경스럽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이룬 성취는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진정한 천재란 바로 당신 같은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참 그때 강당 안에서 박수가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교수들이 시작한 박수였지만 순식간에 전체로 번져나갔습니다. 독일 학생들, 프랑스 학생들, 인도 학생들, 일본 학생들이 모두 일어서서 열렬히 박수를 쳤습니다. 심지어 로버트를 제외한 미국 학생들도 박수에 동참했습니다. 박수는 점점 더 커졌고 마침내 기립박수로 변했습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모두 일어서서 연하를 향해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박수 소리는 강당을 가득 채웠고 마치 천둥 소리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박수가 아니라 진정한 인정과 존경의 표현이었습니다. 연하는 이 모든 상황이 꿈만 같았습니다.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자신을 의심하고 무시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기립박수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 순간에 도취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자신의 아이디어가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어야 한다는 책임감을 말입니다. 교장은 박수가 가라앉기를 기다린 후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진정한 천재의 탄생을 지켜본 것입니다. 연하 양의 아이디어는 반드시 실현되어야 하며 우리 모두가 그것을 위해 협력할 것입니다. 그의 선언에 다시 한번 박수가 터져 나왔고 이날의 컨퍼런스는 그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컨퍼런스가 끝나자마자 연하 주변에는 기자들과 카메라맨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어디서 나타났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언론사 관계자들이 갑자기 나타나 그녀를 에워쌌습니다. 플래시가 터지고 마이크가 그녀 앞으로 밀려들었습니다. 연하 양, 어떻게 이런 놀라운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까? 한국에서 어떤 교육을 받으셨나요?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질문이 쏟아졌지만 연하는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차분하게 하나씩 질문에 답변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았고 수학과 컴퓨터를 통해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보고 싶었습니다. 오늘의 성과는 지난 몇 년간의 연구 결과이고 앞으로도 계속 더 나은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씨엔엔, 비비씨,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등 세계적인 언론사들이 모두 연하의 이야기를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십 대 천재 소녀, 미국 경제 문제의 혁신적 해결책 제시, 동양의 작은 소녀가 서구의 편견을 깨뜨리다, 미래의 노벨 경제학상 후보 등장 등의 헤드라인이 전 세계 신문의 첫면을 장식했습니다. 이 며칠 후 연하의 알고리즘은 실제로 여러 연구기관과 정부 부처에서 검토되기 시작했습니다. 엠아이티의 경제학 연구소에서는 그녀의 모델을 더욱 정교하게 발전시키기 위한 프로젝트를 시작했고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연하에게 특별 연구원 자격을 제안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여러 기술 기업들도 그녀의 알고리즘을 실제 비즈니스에 적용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정부 차원에서의 반응이었습니다. 미국 재무부에서는 연하의 제안을 공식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발표했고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도 그녀의 모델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몇몇 주 정부에서는 파일럿 프로그램을 시작하겠다고 선언하기까지 했습니다. 연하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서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나이, 성별, 국적에 대한 편견이 얼마나 무의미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였고 진정한 실력 앞에서는 모든 장벽이 무너질 수 있다는 희망을 주었습니다. 특히 전 세계의 젊은 여성들과 아시아계 학생들에게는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림 칠에 일주일 후 연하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공항에서는 수많은 기자들과 팬들이 그녀를 배웅했지만 연하는 여전히 겸손한 모습이었습니다. 비행기 창문으로 내려다 보이는 미국 땅을 바라보며 그녀는 지난 일주일간의 일들이 꿈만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연하가 제시한 해결책들이 실제로 구현되면서 미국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몇 개 주에서 시행된 파일럿 프로그램은 놀라운 성과를 보였고 경제적 불평등 지수가 실제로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연하의 예측이 현실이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비행기 안에서 연하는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노트북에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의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알고리즘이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이미 다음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고 그녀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연구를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세상의 주목을 받았지만 그녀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문제를 푸는 것을 좋아하는 순수한 소녀였습니다. 한국에 돌아온 연하는 서울의 한 조용한 도서관에서 새로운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의 화려한 성공과는 대조적으로 그녀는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아침 일찍 도서관에 나와서 저녁 늦게까지 연구하는 생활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의 주변에는 조금 다른 분위기가 감돌고 있었습니다. 도서관 사서들은 연하를 보면 존경의 눈빛을 보냈고 다른 학생들도 그녀를 신기한 듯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연하는 그런 시선들에 개의치 않고 자신의 연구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녀의 노트북 화면에는 새로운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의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통합적 접근법이었습니다. 미국 문제를 해결했으니 이제 우리나라 문제를 해결해보자. 연하는 혼자 중얼거리며 키보드를 두드렸습니다. 그녀의 접근법은 여전히 동일했습니다. 복잡한 사회 문제를 데이터와 알고리즘으로 분석하고 실현 가능한 해결책을 찾아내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에서의 성공은 그녀에게 더 큰 자신감을 주었고 이제 더 어려운 도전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한편 미국에서는 연하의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한 정책들이 실제로 효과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에서 시행된 에이아이 기반 일자리 매칭 시스템은 실업률을 십 퍼센트나 낮추었고 뉴욕주의 투명한 소득 재분배 프로그램은 중산층 복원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텍사스 주에서는 지역별 맞춤형 교육 투자 프로그램이 교육 격차를 현저히 줄였습니다. 이런 성과들이 알려지면서 연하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세계 각국의 정부와 연구기관에서 그녀에게 자문을 요청했고 여러 대학에서 명예박사 학위를 수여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연하는 모든 제안을 정중히 거절하고 자신의 연구에만 집중했습니다. 미국의 교장은 정기적으로 연하에게 안부를 묻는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당신 덕분에 우리 사회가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다시 오시면 최고의 대우로 모시겠습니다. 로버트조차도 연하에게 사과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당신을 존경합니다. 어느 날 저녁, 연하는 도서관 창문을 통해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무수히 많은 불빛들이 반짝이는 도시를 보며 그녀는 자신이 해결해야 할 문제들을 생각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청년 실업, 주택 문제. 한국도 미국 못지않게 복잡한 문제들을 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연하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의 경험이 그녀에게 확신을 주었습니다. 어떤 복잡한 문제라도 올바른 접근법과 끈기만 있다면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나 성별, 국적 같은 외적 조건이 아니라 진정한 실력과 열정이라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연하는 새로운 알고리즘을 완성하기 위해 다시 키보드로 손을 뻗었습니다. 화면에는 복잡한 수식들이 춤을 추듯 나타났다 사라졌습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삼 승 플러스 z의 네 승. 그녀만의 독특한 수학 언어로 한국의 미래를 설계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몇 달 후 연아의 새로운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을 때 전 세계는 다시 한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저출산 문제에 대한 혁신적 해결책이었고 그 완성도는 이전보다 더욱 뛰어났습니다. 연아는 이제 단순한 천재 소녀가 아니라 세계가 주목하는 문제 해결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 자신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한 도서관에서 묵묵히 연구하는 소녀, 세상의 문제를 하나씩 풀어나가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순수한 영혼. 그것이 바로 연아의 진정한 모습이었고 앞으로도 그녀가 걸어갈 길이었습니다. 세상은 그녀를 천재라고 불렀지만 연아에게는 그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평범한 소녀일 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이야기 어떠셨나요? 연아라는 작은 소녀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편견이라는 거대한 벽이 진정한 실력 앞에서 얼마나 무력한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였죠. 동양인이 이걸 해결한다는 게 말이나 되냐며 비웃던 사람들이 결국 기립박수를 보내게 된 그 순간, 오십 년 교육계 권위자가 한 학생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된 그 역사적 장면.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명확합니다. 우리는 과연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나이, 성별, 국적이라는 편견의 프레임에 갇혀 진정한 가능성을 놓치고 있지는 않을까요? 연아는 지금도 어딘가에서 세상의 문제를 하나씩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조용히, 묵묵히, 그리고 겸손하게 말이죠. 여러분도 언젠가 작은 연아를 만나게 된다면 편견 대신 가능성을 먼저 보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천재는 화려한 포장이 아닌 조용한 실력 속에서 빛을 발하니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